내가 회를 못 먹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근데 예전에 아는 언니랑 같이 이 미사키혼술이라는 이수역 근처에 횟집에 갔는데 여기에 있는 회를 먹을 수가 있는 거야. 알고 보니까 여기가 숙성회집이더라고. 내가 활어는 못 먹는데 숙성회는 좀 맞아가지고 회 먹으러 올 때는 이쪽으로 오거든? 근데 여기 진짜 되게 맛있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한 번 더 왔어. 영상도 찍을 겸 해서. 일단 우리가 시킨 거는 모둠회라고 해가지고 일 인당 삼만 팔천 원 정도 하는 그런 세트였고, 여기에 나오는 게 회랑 그 다음에 중간중간 밑반찬 같은 게 숙회 같은 게 좀 나오고 장조림 같은 거 들어간 게 나오고, 그 다음에 고기를 개인화로에 구워 먹을 수 있게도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라면이 나오는데 해물라면이 나오거든. 이렇게 다 먹으면 진짜 배부르고 맛있어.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 연어를 싸서 먹어볼게. 참기름에 묻힌 연어를 무순이랑 묵은지 넣고 먹는 거지. 이렇게 숙회도 나오거든. 간장에 절여가지고 나오는데 진짜 깔끔하고 맛있어. 상큼하고. 이것도 생강 절인 거에 먹고, 그다음에 육회도 나오는데 묵은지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 그리고 참치는 내가 잘 안 먹는데 요거는 좀 괜찮아서 먹어봤어. 이렇게 다 싸가지고 <laughs> 돌돌 말아가지고 먹는 거지. 나는 아직 그 양념 같은 거 없이 그냥은 못 먹어. 음, 이제 화로에 올릴 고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내 앞에서 준비하시길래 영상 좀 찍어봤어. 그리고 중간에 메로구이가 나오는데 메로구이도 진짜 맛있거든. 이거 겉바속촉이야 완전. 이렇게 메로구이를 먹고 있으면 환풍기 틀어주시고 개인화로 주시면서 고기를 구울 수 있게 준비를 해주셔. 미니 화로인데 화력이 은근히 세가지고 금방 구워지더라고. 이렇게 소금에도 찍어 먹고 참기름에도 이렇게 한번 찍어 먹고, 이때도 진짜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했는데 그 다음에 진짜 맛있는 해물라면이 나오거든. 이건 진짜 꼭 먹어줘야 돼가지고 배를 진짜 움켜쥐면서 먹었어.
쿠키여깄징.